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오랫동안 이쪽 업계에 있다 보면 어떤 느낌이 빡 오냐, 전화상으로 딱 이렇게 통화를 하면 대략 그 차가 어떤지 알 정도라고 하면 거짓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저는 약간 그런 거 느껴요. 그런 거 느끼고요. 오늘 얘기하고 싶은 주제는 대구는 사과보다 자동차가 더 유명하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왜 대구가 사과보다 자동차가 더 유명할까요? 실제로 경매장에 출품되는 중고차들의 상태를 보면 대구에 있는 차량이 가장 상태가 좋습니다. 그 왜 그런지 그걸 좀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전화가 딱 왔을 때 혹시 지역이 어디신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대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그러면 그냥 올리셔도 돼요 라고 얘기를 해요. 왜 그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려 볼게요. 그냥 딱 봐서 대구차잖아요. 그냥 묻고 더블로 가시면 돼요. 더블로. 이렇게 봤더니 대구에 에멀드라는 굉장히 큰 중고차 매매 단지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자동차의 메카인 장안평보다도 더 시설이 잘 돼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에몰드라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에몰드에서 만약에 차를 사게 되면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면 HeyMan 에몰드 선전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저는 에몰드 잘 몰라요. 그러면 대구 차량이 왜 좋을까요? 대구 사람들의 어떤 습성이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대구는 굉장히 미인이 많이 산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게 자동차랑은 별 연관은 없을 것 같고, 대구에 계시는 분들이 좀 깔끔할까요? 그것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찾아봤더니 대구는 이 분지라고 하더라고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안에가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도시래요. 그리고 비도 거의 많이 안 오고요. 거의 1년 내내 건조하고, 그리고 날씨가 좀 덥고, 지역적으로 날씨가 좀 덥다 보니까 눈도 또 거의 안 옵니다. 비가 안 오는데 눈이 오겠어요? 당연히 안 오지. 눈이 안 오다 보니까 염화칼슘을 안 뿌리죠. 제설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하체 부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 독하디 독한 그 눈을 녹여서 물을 만들 정도인 엄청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이 염화칼슘이 첫 번째 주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염화칼슘이 차를 아주 맛을 가게 만들어요. 근데 대구에는 염화칼슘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구차가 최고로 좋은 거예요. 굳이 사진 볼 필요도 없습니다. 전화해서 외판 몇 판 나와요? 3판 정도. 나머지는 어때요? 좋습니다. 오케이, 올리세요. 그렇게 해서 차량을 사고서도 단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지역이 바로 대구예요. 그러면 전국에서 가장 차 상태가 안 좋은 지역은 어딜까요? 쭉 상상해 보시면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강원도 차량들이 정말 안 좋아요. 어떤 분들은 야, 제주도나 목포나 부산이나 뭐 인천이나 이런 바닷가 주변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하지만 바닷가 절대 아닙니다. 바닷가에서 차가 운행을 한다라고 해서 차가 뭐 금방 부식이 되거나 이러지 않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활어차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소금물을 접하기 때문에 당연히 활어차는 완전 개판이지만 활어차를 제외한 차량들은 차량 상태가 좋아요. 물론 연식이 엄청나게 진짜 한 15년, 20년 된 차량들은 당연히 바닷가에 있으면 조금 영향을 받긴 하죠. 하지만 바람에 실려오는 그 소금기로 인해서 차가 부식이 된다? 그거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차량 같은 경우는 철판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전체가 굉장히 단단한 도료로 코팅이 돼 있어요. 가장 상단에 있는 클리어 코트층 같은 경우는 경도가 굉장히 강한 물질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돼 있는데 그게 어떻게 들어와서 침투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바닷가의 차량들은 솔직히 해당 사항이 없어요. 어떤 분들은 바닷가 차 사면은 뭐 망가지는 거 아니야? 부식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절대 고민할 필요 없어요. 뭐 그런 거 가지고 고민을 해요. 고민하지 마세요. 단 강원도 차. <laughs> 강원도 차는 전화로 사시면 안 돼요. <laughs> 무조건 가서 보셔야 됩니다. 가서 보실 때 뭐 그냥 이렇게 보면 되냐? 아니에요. 누워야 돼요. 누워서 이렇게 하부까지 전부 다 보셔야 돼요. 강원도 차량들은 뭐 주먹도 들어가고요, 발도 들어가고요, 머리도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다 뺐다 할 정도로 구멍이 엄청 큰 구멍이 프레임이나 하부에 있는 경우가 상당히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면 겨울에 눈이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염화칼슘 천치입니다. 천치. 아주 시내 자체도 염화칼슘이고 염화칼슘의 천국이 바로 강원도가 아닐까 라고 할 정도로 강원도 차량들이 그렇게 조금 쉽지 않아요. 물론 무조건 강원도 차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차주분들의 성격에 따라서 눈이 온 다음 날 또 밑에 하부까지 꼼꼼하게 이렇게 세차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 차량이라고 하면 그거는 강원도가 아니라 어디 염화칼슘 밭에서 운행하던 차량이라도 차량 상태가 좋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저는 이제 지역적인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옛날처럼 그렇게까지 이제 지역을 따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2012년 현대랑 기아에서 드디어 결단을 내립니다. 야, 우리 자동차 강판에다가 조금 돈을 투자하자 라고 해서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아연도금 강판을 사용을 하죠. 그래서 그 이후로는 부식이 없어요. 근데 아쉽게 2010년이 아니라 2012년이 넘어가야 돼요. 왜냐면 산타페 CM의 마지막 모델이 운전석이랑 조수석 휀다에 500원짜리 동전만큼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와요. 이게 뭐가 올라오는 거냐면 부식이에요, 부식. 이것처럼 기존에는 철판 자체가 별로였어요. 물론 삼성이나 GM 같은 경우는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아연도금 강판과 고장력 강판을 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이 차들은 외제차예요, 외제차. 우리나라 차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현대나 기아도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 우리도 얘네들보단 늦었지만 우리도 쓰자 그래서 지금 아연도금 강판과 고장력 강판을 쓰고 있죠. 아연도금 강판은 부식에 엄청 강하고요. 고장력 강판은 사고에서 그만큼 굉장히 강한 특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끔가다 어떤 분들은 차량을 사러 가서 하부를 리프트로 띄워보고, 아, 이거 거의 극성이죠. 띄워보고 여기저기가 부식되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는 분이 계시는데, 일반적으로 머플러 라인, 이 배기 라인이랑 머플러 라인은 여기가 계속 뜨거웠다가 차가웠다, 뜨거웠다 차가웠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녹이 되게 잘 슬어요. 그래서 빵꾸도 되게 잘 나는데, 물론 이게 싫으면 처음에 차를 출고하고 나서 이 배기 라인이랑 머플러 라인은 워낙 온도가 높기 때문에 녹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이게 전혀 없냐? 있습니다. 굳이 아주 좋은 케미칼을 쓰지 않더라도 일신인가 이 업체에서 나오는 undercoating제가 있어요. 근데 undercoating제가 일반 undercoating제가 아니라 고열에 상당히 강한 undercoating제가 있습니다. 약간 회색빛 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배기 라인에다가 신차 때 쭉 한번 뿌려주잖아요. 그러면 폐차될 때까지 그 차량은 하부가 정말 깨끗해요. undercoating제에 대해서 뭐 어떤 분들이 오래되면은 이게 쩍쩍 갈라지고 나중에 그 안으로 물이 스며들어서 안에서 부식이 일어날 확률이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사람이든 물건이든 겉에 코팅을 해서 한 단계 차단을 해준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훨씬 좋죠. 다만 이제 undercoating 재질이 발포성이냐 아니면 단단하게 굳느냐 뭐 이런 차이인데, 요즘은 약간 발포 고무 재질로 나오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이제 타르 재질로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undercoating을 한다라는 건 당연히 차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좋으면 말이 안 돼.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도 가끔가다 이제 녹이 올라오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그게 어디 있냐면 운전석이랑 조수석 문을 4개를 다 열게 되면 하단에 모퉁이 끝나는 부분에 이 부분이 녹이 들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차를 사러 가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딱 열어봐가지고 녹이 있다라고 하면 그냥 조용히 닫고 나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차량을 구입한 후 상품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외판 도색을 하러 갔을 때 문을 전부 다 열고 그 하단부를 도색으로 좀 한번 날려달라고 그러면 서비스로 날려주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하지만 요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딜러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 딱 사러 가서 문 4개 딱 열어보고 이 부분이 녹이 딱 돼 있다 라고 하면 그 차는 일단 패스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녹이 취약한 지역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체를 보고 깜짝 놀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밑에 있는 녹들은요, 차체 하체에 있는 녹이 아니라 어떤 녹이냐면 lower arm이나 upper arm, 이거 부속입니다. 부속. 그리고 머플러 라인, 이 부속이에요. 전부 다 부속들에 있는 녹인데 이 녹은요, 철판에 쓰는 녹이 아니라 그냥 무쇠 뭉치에 쓰는 녹이기 때문에 이 녹이 계속 진행을 해서 이 특정 부속을 부러뜨리거나 망가뜨리려면요, 되게 오래 걸려요. 한 10년은 걸려요. 그래서 밑에 녹이 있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부속들 역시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이미 다 어느 정도 도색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떤 분들 그런데 녹 조금씩 있는 거 보고 아, 야, 여기 이거 완전 개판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주도는 어떨까요? 제주도는 섬이죠. 섬이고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이제 1년 내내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바닷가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제주도 바닷가. 차량 녹이랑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제주도 차량도 그냥 사셔도 돼요. 다만 문제가 뭐냐면 제주도는 여기서 가려면 도선비가 서울에서 한 35만원 이 정도 나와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제주도는 중고차 가격이 상당히 높게 형성이 돼 있어요. 자동차 경매장을 제주도에 계신 분들은 오질 못하잖아요. 제주도에서 낙찰 대행을 진행했던 분들은 정말 만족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금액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만큼 제주도는 자동차 가격이 상당히 높게 포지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대구는 사과도 좋고요. 미인도 많고요.
차도 좋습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대구 차량은 그냥 안 보고 구매하셔도 전혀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대구에서 차를 샀는데 거기에 이제 사과가 실려 있거나 또 미인이 안에 타고 계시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HeyMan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